주님은 우리에 대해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 성도님들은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입니다. 또는 우리에 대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합니다. 왕의 신분으로서 이 땅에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는 거죠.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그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. 또는 우리를 거룩한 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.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거예요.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. 우리 잠시 여행 나온 거예요. 다른 미국이나 일본으로 여행 가듯이 그 나라에서 잠시 살지만 우리의 신분은 대한민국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 거예요. 그 나라에 속한 자들이라는 거죠. 또한 더불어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, 이 소유된 백성은 보물이라는 뜻이에요. 보물. 건축자들이 건물을 짓다 보면 짜투기는 그냥 버려버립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버려진 돌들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간다는 거죠. 우리들이 바로 그런 존재예요. 어쩌면 여기 계신 분들 이 세상에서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는 아픔과 상처에 겹겹이 쌓여있는 분들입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너는 나의 보물이다 라고 선언해 주십니다.